2024 가성비 자전거 TOP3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닥터바이크 서스펜션 66cm 26인치 21단 스틸프레임 MTB 자전거 F-26S 로켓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자전거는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데요. 21단 기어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지형에서 타기에 편리하답니다. 블랙 계열의 색상은 세련되고 멋스러워요. 중량은 14kg으로 가볍고 튼튼하게 만들어졌어요. 그런데 이 제품을 구매한 분들의 리뷰를 보면 조립에 조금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미조립 상태로 배송되어 자가 조립이 필요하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해요. 하지만 전문가의 손을 거치면 튼튼하고 안전한 자전거로 탈 수 있답니다. 좋은 가격에 튼튼한 자전거를 찾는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동네 주변을 산책하거나 운동하기에 딱 좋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세계일주 MTB 자전거 24단 90% 완조립 배송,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 168cm, H1. 이 자전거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조립이 쉽고 안전하게 탈 수 있어요. 페달을 잘 굴러가고 브레이크도 잘 잡히는데 조립도 90% 완료된 채로 배송되어 초보자도 편하게 조립할 수 있어요. 또한 헬멧도 같이 제공되어 안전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어요. 디자인도 멋있고 품질도 좋아서 대만족한 고객들이 많아요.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손색이 없어요. 이 자전거로 즐거운 라이딩을 즐겨보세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MTB 자전거, 접이식 자전거, 산악 자전거, 입문용 출퇴근 24, 26인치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접이식이 가능하고 부분 조립 형태로 제공됩니다. 고탄소강으로 만들어져서 견고하고 안전하며 21단 기어를 갖추고 있어요. 이 자전거는 24인치와 26인치 두 가지 사이즈로 구매할 수 있어요. 이 자전거를 구매한 분들의 리뷰를 보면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조립이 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한다고 해요. 또한 디자인이 깔끔하고 성능도 우수하다고 해요. 이 자전거는 출퇴근용이나 여가 활동에도 적합하며 가벼워서 오르막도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어요. 또한 가성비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여행이나 운동을 즐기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MTB 자전거, 접이식 자전거, 산악 자전거, 입문용 출퇴근 24, 26인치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